자, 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투자 레시피의 지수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어김없이 오전 라이브 진행 후 지금 삼성전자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삼성전자 현재 주가는 전일과 지금 거의 보합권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라이브에서 제가 정말 중요한 얘기들을 좀 전달드리면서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가졌었는데, 오늘 이 영상에서 또한 제가 삼성전자에 관한 가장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장 전체가 어때요, 주주님들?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삼성전자는 확실히 다르다라는 거. 외국인들의 매도 전략, 삼성전자의 핵심 이슈, 그리고 앞으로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중요한 트리거까지 이 영상 하나로 왜 지금 삼성전자가 중요한 시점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보신다라고 한다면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있어서 도움은 될 거다라고 확신을 하고 영상을 촬영 중에 있으니까요. 이 영상 하나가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있어서 도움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사실 삼성전자가 칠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왔어요. 그쵸? 근데 이 하락을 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 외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었기 때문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매도의 이유가 단순하게 삼성전자에 대한 신뢰도가 부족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정말 큰 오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 매도는 선물 옵션 같은 이 파생 상품에서 크나큰 수익을 내기 위한 전략적인 매도였다라는 걸 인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이 외인들은 지금 파생 상품 시장에서 주가 하락을 예측한 뒤에 여기에서 수익을 내고 다시금 현물 시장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바로 삼성전자가 지금처럼 바닥 구간을 다지고 있을 때 일 수밖에 없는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외인들이 털고 나간 물량을 다시금 한번 유입시킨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주주님들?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 이 말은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주가 하락과 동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바닥 구간이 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자, 자금을 모아뒀다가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그쵸? 무조건 주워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은 전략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오늘 오전 이 라이브에서는 제가 코스피 지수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가졌었는데요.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면은 월요일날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이 다시금 한번 나와주고 있는데, 자, 코스피 이렇게까지 최저점을 찍었던 이유가 뭐예요, 주주님들? 계엄 사태 때문이에요. 사실 정치적 리스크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면치 못했는데, 반면에 삼성전자 어땠어요? 코스피 지수와는 상대적으로 등락폭이 적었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주주님들? 자, 바로 삼성전자가 기다리고 있는 특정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피는 지금 계엄 사태와 같은 정치적 이슈로 크게 흔들린 이런 상황이지만 삼성전자는 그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았어요. 근데 이 부분은 삼성전자가 단순하게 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주가를 움직일 트리거를 기다리면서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특히나 최근에는 지금 삼성전자 주가 상승을 이끌 만한 중요한 뉴스가 발표됐는데, 자, 그 내용이 대략 삼성전자 사 나노 공정 수율이 개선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다룰 거고, 코스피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보면은, 자, 코스피가 전체적으로 계속적으로 흔들렸는데 왜 흔들렸어요? 계엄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큰 혼란에 빠졌어요. 탄핵 국면에 접어들었고 탄핵이 부결이 되면서 월요일은 어땠어요? 자, 보이는 것과 같이 패닉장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어제인 화요일 어땠습니까? 자, 정부가 계엄 사태와 관련해서 이 수습 계획과 일정을 발표를 하면서 코스피 지수는 자, 눈에 보이는 것과 같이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은 점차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티에프팀을 구성을 했죠. 그러면서 조기 대선 일정을 제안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자, 이월에 하야 후 사월 대선 또는 삼월에 하야 후 오월 대선. 자, 이 두 가지의 일정 가지고 지금 논의 중에 있는데요. 이 일정이 왜 중요하냐라고 봤을 때 이 일정은요, 시장의 불확실성을 빠르게 해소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최저점을 찍은 모습이 보이는데 이제 시장은 반등할 준비를 보이고 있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저께까지, 자, 십이월 구일 월요일까지 시장의 불확실성은 최악을 찍은 상태고 이제는 더욱더 나쁜 이슈가 등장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에요. 따라서 지금은, 지금부터는 주가가 더욱더 하락하기가 어려운 구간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삼성전자는 코스피 지수와는 다르게 자리를 잘 잡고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수급도 우리가 좀 살펴보자면요. 코스피가 폭락했던 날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일조 원 넘게 주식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폭등했던 날도요, 주주님들 개인들은 팔천억 원 이상을 매도를 했어요. 자, 이틀간 대략 개인들은 이조 원이라는 자금의 물량을 던졌습니다. 그럼 이 물량은 누가 받았어요? 바로 외인과 기관이 받았다. 외인과 기관이 이 물량을 받아가면서 시장의 개인들을 다시금 한번 유입시키기 위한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자, 싸게 받은 주식을 나중에 고점에서 개인들에게 넘기기 위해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이 단순히 삼성전자에 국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 코스피 전체의 안전성과 상승 가능성을 판단해서 자, 대규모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알아가야 될 건, 자, 삼성전자는 코스피 지수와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자, 쉽게 말해서 삼성전자가 움직이면 시장 전체가 흔들릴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외인과 기관이 삼성전자를 매집하는 이유는 더욱더 명확해지겠죠. 자, 첫 번째, 시장의 안전성을 만들어낼 중심축 역할을 하기 때문이고, 그리고 두 번째, 곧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시장에는 더욱더 긍정적인 신호를 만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과거에 코로나 팬데믹 기억하시나요, 주주님들? 대략 한 이천이십 년도 초반대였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초반대였는데 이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 자, 이때쯤이에요. 자, 동학개미 운동 기억하시나요? 개인 투자자들이요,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대거 유입이 되면서 시장이 급반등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면서 구만 육천팔백 원대까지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외인과 기관은 이때와 비슷한 그림을 지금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쵸? 외인과 기관이 삼성전자에 왜 이렇게 관심을 두냐? 왜 그럴까요? 바로 이 삼성전자가 가진 기술적 모멘텀 때문입니다. 그쵸? 이 부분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고, 제가 아까 전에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이 기사 내용 간단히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사 나노 수율 칠십 퍼센트 찍었다. 티에스엠씨에 뺏긴 고객사 되찾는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 나노 공정의 수율이 최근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으로 전해진다. 지난해 초만 해도 삼십 퍼센트 내외에 불과했지만 이 년여 만인 최근 칠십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리면서 안정화했다. 앞서 트렌드포스 등 일부 시장조사 업체가 지난해 말 기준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 나노 공정 수율이 칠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발표한 적이 있지만 실제론 최근 들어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렸다라는 게 삼성전자 관계자의 전언이다.
이 기사의 내용은 삼성전자가 사 나노 수율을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라는 소식입니다. 근데 이 사 나노 공정은 반도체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이 수율을 높인다라는 거는 안정적인 생산과 매출 확대의 핵심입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이번 이 개선으로 인해서 과거에 수율 문제로 떠났던 뭐 퀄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을 다시금 이 고객사로 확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게다가 이 에이아이 가속기를 생산하는 리벨리온과 대규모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앞으로 이 매출 증대가 확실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뉴스는 단순히 호재가 아니라 삼성전자의 미래 성장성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트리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소들로 하여금 삼성전자는 지금 확실한 상승의 준비를 마친 상태고, 주주분들께서 해야 될 건 딱 하나예요. 자, 여태 칠월 달부터 지금 현재까지 변동성이 엄청 컸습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오만 원대 라인을 지지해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을 우리는 전략적으로 활용을 해야 돼요. 자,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주가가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 잡아야 된다. 하지만 아무런 기준 없이 매수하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 자, 제가 실시간 타점과 전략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대응하셔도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하는 데에는 엄청 큰 도움 되실 거고요. 제가 왜 전략적으로 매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전략적으로 매매를 안 하게 되면요, 주주님들 감정적으로 대응하게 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게 되면요, 주주님들 뇌동매매로 이어져요. 뇌동매매로 이어지면 어떻게 돼요? 손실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고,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요, 주주님들. 자, 삼성 남겨주시면 실시간 타점과 전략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 돈 안 드는 문자 주셔서 돈 되는 정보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현재 구간요, 주주님들, 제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기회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기회 놓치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놓치셨으면 좋겠고, 라이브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라이브 입장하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주주분들의 질문도 받으면서 타점과 전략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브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자, 물론 이 라이브 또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문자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라이브 진행하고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링크 타고 입장하시면 되고, 자, 실시간 댓글로 주주분들께서 여태까지 삼성전자를 보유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걱정되셨던 부분, 고민되셨던 부분 다 다를 거예요. 그쵸? 자, 이런 부분들 남겨주시면 이에 따른 답변 드리면서 대응 도움 드리니까 이 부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보통 라이브 같은 경우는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쯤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삼십 분 정도 delay 될 수도 있고 빠르게 킬 수도 있고 그날그날마다 밤에 한 번씩 더 킬 때도 있어요. 근데 이에 따른 완벽한 시간 공지는 자, 영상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제 텔레그램 확인되실 거예요. 소통방 텔레그램 확인되실 건데 여기 입장해주시면 삼성전자에 대한 실시간 뉴스 꼭 보셔야 되는 부분만 한두 개씩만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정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공지 드리고 이 시간에 맞추어서 라이브를 켜고 있으니까 이 시간 확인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사실 나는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추가 매수를 해야지만 평단가가 낮아진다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하, 고민이 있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이 넉넉지 못하다. 또는 삼성전자 뭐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이 말 이해는 하지만 난 이렇게까지 길게 끌고 갈 생각이 없었어. 그래서 지금 이 상황 너무 답답해 하시는 주주분들 계실 거예요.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릴 공지가 하나 있는데 이게 무슨 공지냐면요. 자, 지수의 육 개월 일억 만들기 레시피입니다. 이번에 올해 천삼백오십 분만 모집해서 모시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반응이 너무 좋아서 딱 육백 분만 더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공일공 구일육구 팔칠공육 번으로 일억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집 인원 육백 분 중에서 현재 잔여석 육십이 석 남았고요. 큰 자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걸 기재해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 어? 혹시 제가 지금 자금이 넉넉지 못한데 혹시 자금을 만들어 와서 종목들을 매수하고 수익 봐야 될까요? 라고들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투자라는 거 돈을 만들어 와서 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금에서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백만 원이 있으면은 이 백만 원으로 종목 매수하셔서 수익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 종목에 진입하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 지수의 투자 레시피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누적 수익률 천육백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어, 드리는 종목들이 모두 다 백 퍼센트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솔직히 거짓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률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커버될 정도로 제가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자금 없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 타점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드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아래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뜹니다. 저한테 문자로 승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승인 받아드릴 거고, 어떤 이름으로 입장 요청해 주셨는지도 남겨주셔야지 제가 승인 받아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순두 분 중에서 한 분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모든 투자에 있어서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 우리 주주분들 항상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